안녕하세요, 최스타입니다. 지난번 검정 니모가 안타깝게 점프사한 일이 있었는데요. 남아있는 주황 니모까지 점프하는 건 아닌지 내심 조마조마했습니다. 니모 잃고 외양간이라도 고치듯 부랴부랴 이쪽을 막아줬는데요. 회사에서 코팅용 투명 종이를 한 장 뿌려와서 올려놨습니다. 근데 증발하는 물의 양이 엄청 많은지 그대로 맺혀버리네요. 퇴근하는 대로 물기를 털어줘도 하루만 지나면 리셋됩니다. 이 정도면 조명빛이 통과 못할 지경으로 맺혀버린 것 같아요. 그것 때문인지 아니면 비닐하우스처럼 온도가 올라간 건지 잘 피던 레드 산호놈들이 전부 대머리가 됐습니다. 뭔가 좀 더 좋은 방법을 찾아봐야겠습니다.
점프 방지망이 완성되었습니다. 말이 점프 방지망이지 그냥 덮개입니다. 가운데가 뚫려 있어서 이번에는 수증기가 안 맺히네요. 유리테이프로 붙였는데 혼자 볼 거라서 뭐 상관없습니다. 보고 싶은 것만 보는 편이라 이 정도면 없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. 가운데 뚫린 곳으로는 점프할 가능성이 아예 없는 건 아니지만 거기로 점프하면 뭐 우리 집 어항이랑 인연이 아니라고 생각해야죠. 그래도 이 정도면 근육 니모가 와도 웬만해서 못 뚫을 것 같아요. 기분 탓인지 조명도 원래만큼 바닥까지 잘 비추는 것 같습니다. 환수할 때 살짝 불편하겠는데 라고 생각했지만 최첨단 개폐식 덮개라서 열어 제껴주면 됩니다. 뭔가 환청이 들릴 것만 같지만 괜찮습니다. 저는 귀가 두 개니까요. 반대쪽으로 흘러나갈 겁니다. 지난주에 목친 녀석도 안 죽고 잘 살아있습니다. 수류가 너무 세서 옆으로 기울어지길래 수류모터를 꺼놨습니다. 경계면이 잘 붙어가고 있는 것 같아요. 일주일만 더 꺼놔야겠습니다. 잘리고 남았던 몸통도 구석탱이에 던져놨었는데 스멀스멀 팁이 나올 낌새가 보입니다. 피콜로급 재생력을 보니 신기하기만 합니다. 여기 다른 피콜로도 있는데요. 악성 이끼들입니다. 지난주보다 더 자랐네요. 프렉 하나를 완전히 덮치고 있어요. 시아노 역시 같이 오는 것 같습니다. 프리츠 가드, 프리츠 슬러지, 리프 플럭스 전부 소용이 없습니다. 산호들이 잘 사는데 또 리셋하기도 애매하고 진짜 날 잡고 칫솔질 한번 해줘야겠습니다.